이월 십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설날이네요. 그 설날 좋은 즐거운 명절을 보내시기를 기대해 드립니다. 음, 어, 일진은 갑진일입니다. 올해가 갑진년인데 갑진일로, 어, 음력 초하루가 시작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기운이 몰려있다. 그래서 뭔가 변화하고, 어, 시도하고 변화하는 그런 기운이 있다. 그러니까 뭔가의 변화, 자기 어떤 행동이라든지 그것들이, 어, 변화가 일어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음, 아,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뭐 하던 대로 특별하게 변화하기보다는 성실하게 원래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성실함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하고 만남이 모임이 가졌을 때 그것이 자기가 이때까지 해왔던 그 성실성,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한다면 자기인데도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기회가 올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인간관계는 그렇게 너무 이렇게 방치해 두거나 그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특히 남녀 문제에서는 이럴 때는, 어, 미리미리 좀 챙겨보는 그런, 어, 배려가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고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써야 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뭔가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 만남 과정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 보면 자기가 생각 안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이 돌발 상황으로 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심조심 사람들하고 말을 건넬 때도 좀 신경 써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잘못하다 보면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불화가 돼가지고 또 사람들하고 관계가 좀 틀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행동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은 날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불리하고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히 여행 같은 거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여기 명절날 움직임이 좀 많을 때 신중하게 또 교통사고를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어, 주변 상황이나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맞추어가는, 그러니까 어떤 만남을 가졌을 때, 사람들하고 교류가 있었을 때 자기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뭔가 행동하기보다는 주변의 형제들, 부모라든지 주변 어른들의 어떤 상황에 맞추어서 이렇게 가는 게 좋고, 어르신들은 또 어찌 보면 자녀분들의 어떤 의사를 존중해주는 어떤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그게 더 순리적으로 흐름이 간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어, 돈의 흐름은 양호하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도 뭔가 곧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어떤 상황의 기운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새싹이 이렇게 돋아나서 싹수가 보이기 시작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명절날, 설날 새로운 기운이 이렇게 움트고 있는 그런 모양이니까 대체로 긍정적인 어떤 기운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내일 당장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전반적으로 봐서 연애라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더 상승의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어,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내일 하루 세속적인 욕망은 좀 내려놓는 그런 기운이 있어 보입니다. 자기가 뭔가 자기 일속만 챙기다 보면 사람들하고 관계에서도 좀 틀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만났을 때 이해관계로 만나는 어떤 그 만남이 대체로 아닌 만남이 명절날 모임이니까, 그래서 자기가 세속적인 것보다는 그냥 내실을 기한 그 모임 자체, 그 가족들 관계에서 그런 부분에 좀 집중해서 행동하시다면 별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거기에서 자기 이익이라든지 또 재산이라든지 뭔가 이런 문제로 또 분란을 안 일으키는 게 좋겠죠. 돈의 흐름은 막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기존에 있는 사람들하고 관계는 괜찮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건 별로 그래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뭔가 변화하고 바꾸고 개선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런 뭐 사람들 만났을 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자기도 자기 자신부터도 변화하고 바꾸어 가는 어떤 그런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랬을 때 또 초, 초하루를, 그러니까 설을 기해서 자기도 좀 변신하고 새롭게 또 태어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자기가 과감하게 행동할 것들은 행동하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뭐 유익한 그 설날이 될 것 같네요. 뭔가 의미도 있고 자기, 자기가 이때까지 했던 것들에 대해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칭찬도 받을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자기에 대해서 배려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했던 것에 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하고 또 그런 모임을 통해서 또 지인의 도움을 얻어낼 수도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뭐 기존 있는 사람들하고 관계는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막 그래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는 뭔가 생각 안 했던 그런 어떤 돌발적인 어떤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명절날 사람들하고 어울렸을 때 자기가 생각하지 않았던 것, 자기가 감추고 싶었던 것, 이런 것들이 막 드러나서 조금 곤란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발생하더라도 자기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그 상대를 그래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니는 달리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마음 넉넉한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근데 이런 날 또 애정관계는 특별히 좀 불안해 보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남녀 문제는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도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어, 이렇게 가족들 간의 모임, 만남 이런 것들이 대체로 긍정적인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렇게 만났을 때 사람들하고 뭐 화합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공동의 어떤 그런 기운을 위해서, 그런 어떤 흐름을 위해서 만남을 했을 때 대체로 원만하게 그 만남이 이루어질 것 같고, 그랬을 때 자기인데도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지 않겠나 그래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면 윗사람들인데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좀 움직임이 좀 많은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역마성 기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옛날처럼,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했는데 요즘 그런 게 좀 줄어들었는데 지금 닭띠 같은 경우는 그런 이동, 변동 막 이런 것들이 좀 많아 보입니다. 이 집도 갔다가 저 집도 갔다가 또 뭐 산소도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 뭐 그렇게 하는 것 자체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뭐 상대를 배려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은 또 가지고 그 상대 집을 방문했을 때 너무 오래 있거나 하는 것보다도 적당한 시간에 맞춰서 이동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돈의 흐름은 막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아, 사람들 만나다 보면 주변에 어떤 자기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지 않았던 행동에 대해서도 자기가 막 한 것처럼 이렇게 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 보일 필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보다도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느냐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해 보시고 어, 좀 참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어떤 그런 하루를 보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그 어떤 조그마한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면 집안 전체가 분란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대체로 좀 안정되고 평안하고 그냥 하루 그 자체가 어, 그냥 큰 일이 없이 사람들과 그 많은 만남이 있어도 큰 일 없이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안정된 어떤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 큰 사고 없이 안정되게 가족들과 관계도 그렇고 좋아 보입니다. 음, 뭐 좋은 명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